사 장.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통을 받으셨으니 여러분도 같은 마음으로 무장하십시오. 이는 누구든지 육체의 고통을 받은 사람은 죄를 끊었기 때문입니다. 이리하여 그는 사람의 정욕을 위해 그의 남은 삶을 육체 가운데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지난 삶에서 이방인들의 뜻을 행하는 데 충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곧 여러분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가증스러운 우상숭배를 행하였습니다. 이 점에 대하여 그들은 여러분이 그들과 함께 이와 같은 방탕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는 것을 이상히 여겨 여러분을 비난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할 준비를 하신 분에게 사실대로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이유 때문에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지한 마음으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이는 사랑은 많은 죄를 덮어주기 때문입니다. 불평하지 말고 서로 호의를 보이십시오. 저마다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은혜를 맡은 선한 관리자로서 그 은사로 서로에게 봉사하십시오. 만일 누가 말을 하려고 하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 같이 말하도록 하십시오. 만일 누가 봉사한다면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봉사하도록 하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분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여러분을 시험하기 위해 불같은 시련이 여러분에게 닥쳐와도 이것을 어떤 이상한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난 것처럼 놀라지 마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정도만큼 기뻐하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그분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넘치는 기쁨으로 즐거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하면 여러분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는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살인자나 도둑이나 악을 행한 자로서 또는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는 사람으로서 고난을 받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만일 누군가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받으면 그로 하여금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하고 오히려 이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십시오. 이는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시작될 심판의 때가 왔기 때문입니다. 만일 심판이 우리에게서부터 먼저 시작된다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않는 자들의 마지막이 어떠한 것이겠습니까? 또한 만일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는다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을 받는 사람은 선한 일을 함에 있어서 성실하신 창조주에게 그들의 영혼을 맡기도록 하십시오.